안녕하세요. 오늘은 멕시코 시티를 떠나는 날입니다. 어디를 가든 보통 Terminal Norte, 그러니까 북터미널, 북부 터미널, 이제 그쪽으로 가게 되는데 일단 거기 가서 어디를 갈지는 아직 정확하게 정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원래는 과나후아토를 가고 싶은데 그쪽이 지금이 춥단 말이죠. 지금이 겨울이고 아마 일월쯤, 아직 아직 뭐 일월 안 했으니까 괜찮긴 한데 갈수록 이제 추워진대요. 그래서 어디 갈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와하카라고 불리는, 오악사카라고도 불리는 곳인데 그쪽으로 갈지 아직 정해진 건 없어요, 사실. 이제 제가 과나후아토를 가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영화, 디즈니 영화인데 코코라는 영화의 배경이라고 들었어요. 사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와하카가 오히려 더 코코 영화 배경지라고 들었던 것 같고, 현지 사람들한테는 사실 과나후아토는 엄청 아기자기하고 작은 마을이고 엄청 예쁘긴 합니다. 근데 과나후아토를 가게 되면 좀 여행지 동선이 꼬일 수가 있는데 원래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도시가 와하카예요. 제가 이제까지 만났던 모든 이제 여행자들이나 아니면 현지인들이 와하카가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과나후아토를 가게 되면 일단은 표가 엄청 비싸요. 왜냐면 원하는 사람들이 없거든요. 수요가 없으니까 이제 엄청 비싸지는 거죠, 가격이. 가격이 제가 그때 당시에는 한 구백칠십오 페소 정도여가지고 대충 한 육, 칠만 원이었거든요. 반면에 와하카로 가는 버스 같은 경우에는 뭐 육백오십 페소인가로 구할 수도 있었고 거리는 둘 다 비슷해요. 근데 와하카로 가게 되면 좋은 점이 푸에르토 에스콘디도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제가 유카탄 반도에 있는 뭐 칸쿤이나 플라야 델 까르멘, 그 다음에 뭐 툴룸, 이제 이런 해변가를 가보, 가봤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푸에르토 에스콘디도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저도 푸에르토 에스콘디도는 가보지는 못했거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여행하면서 갈 일은 없을 것 같은데 거기 여행했던 친구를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거기서 막 그 저희가 몰디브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막 발광 생명체들 있잖아요. 그래서 막 손을 휘저으면 바다가 막 엄청 막 빛나고 이제 그런 것 있잖아요. 발광 플랑크톤 그것도 볼 수 있다 그러고 맹그로브 숲에서 뭐 이제 스노클 것도 할 수 있어서 엄청 좋고 그 다음에 바다도 거기가 좀 남쪽에 있어가지고 겨울에도 엄청 더워요. 반면에 뭐 칸쿤이나 메리다 지역 쪽에 있는 바다는 물론 바닷물이 뭐 그렇게 뭐 춥지도 않고 날씨도 온화하고 좋긴 한데 겨울에 가면 살짝 추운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제가 유난히 물에 대해서 그 온도 내성이 좀 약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푸에르토 에스콘디도 같은 경우는 애초에 온도 자체도 높고 물도 더 따뜻하다고 들어가지고 그런 쪽에 이점이 있습니다. 지금 산미겔을 갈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프리메라 플러스라는 곳이 있거든요.
십, 어, 다섯 시 십오 분 건데 만약에 이게 가능하다면 이제 성공하는 거고, 다섯 시 십오 분께 타임을 맞추기가 쉽지 않으면 안 되는 거고, 한번 최대한 노력해서 해보겠습니다. Disculpe, perdón.
Dígame.
Ah, sí. Ah, ¿es este también Primera Plus o no? Ah, ¿es posible para, para ir a San Miguel ahora?
Sí, <laughs> no.
O no muy tarde ahora, porque es...
Ah, pero nada más tengo este. Son cinco siete.
Sí, sí, sí. Sí, sí, sí.
Solamente que se echa a correr.
Sí, ah, sale.
Sala uno.
Sala uno.
cinco, cuatro, tres, uno.
Ah, no piensas que, que es posible o no, pero sí.
Ok. Nombre.
Ah, ¿es tarjeta? ¿Visa?
Nombre.
Ah, Sean.
Ah. ¿Sí? A ciento cinco, seis, siete, tres.
Ah, cinco, por favor.
setecientos cuarenta y cinco.
Ah, es, es diferente de website.
¿Ah, quiere coordinado? ¿Quiere aquí?
Sí.
¿Con escalas? Este, este es directo.
Sí.
¿Sí está bien?
Sí. ¿O hay no dinero?
El cinco.
Ah, pienso que hay no dinero. Entonces no pienso que <laughs> es posible para ir a San Miguel. 다 완벽하게 충전 안 해놨더니 이런 사단이 났네요. 그냥 와하카로 갈지 생각을 좀 해봐야겠다. 아, 보시면 버스에서 과나후아토 제가 가는 곳입니다. 여기서 보통 짐을 넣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검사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그 이제 위탁선물 비슷한 개념이고 지금 표를 발급받았습니다. 지금 살라 우노에서 과나후아토로
이제 멕시코에서 어 이제 광역버스를 타게 되면 뭐 와이파이를 제공해 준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근데 와이파이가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와이파이가 아닙니다. 와이파이가 이제 제공되는 거는 에스엔에스나 이제 소셜 미디어 같은 그런 플랫폼을 이용할 때만 무제한으로 되는 그런 와이파이고, 그 일반적인 와이파이가 아니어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했습니다. 근데 이제 택시를 잡아야 돼요. 여기 일반 택시들은 다 엄청 비쌀 거라서 일단 디디라는 어플을 통해서 택시를 잡아보고 정 안 잡힌다 싶으면 뭐 그때 가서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디디가 이제 안 하는 시간인가? 지금 저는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과나후아토라는 지역이고 엄청 예뻐요. 거리가 알록달록합니다. 골목 자체가 엄청, 여기가 유니온, 우니온 광장인가? 하는 곳이에요. 골목이 엄청 예쁩니다. 사이사이가. 지금 저는 이고달? 이라는 이제 시장에 가는데 거기서 바지, 얇은 긴 바지 살 거 있으면 사고, 이렇게 길거리에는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아무튼 이고달 시장으로 가고 있고, 영화 코코를 안 보셨으면 한번 보세요. 진짜 추천드리는 게,
진짜 한번 여러분은 과나후아토 오기 전에 영화를 먼저 보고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영화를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더 주변 풍경이 눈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작은 거 하나하나의 의미를 뭔가 달게 되면서 여행이 더 재밌어졌습니다.
어, 이고달 시장입니다. 이달고 시장. 뭔가 이렇게 깃발 문양 같은 게 어, 진짜 신기하네. 다 어, 미라를 직접 눈으로 보는 건 처음인데
이게 코코에서 보던, 방금 전 코코에서 보던 사람들인데, 어, 미라를 보고 보니까 뭔가 느낌 이상하네요. 어, 지금 제가 걷고 있는 길은 제가 원래 구글 지도에서 안내해준 길이 아니고 그냥 박물관 뒤편에 있는 길이었는데, 그 과나후아토 지역이 원래 좀 엄청 작은 마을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골목들이 엄청 예쁩니다. 근데 지금 여기 있는 이 골목은 뭔가 좀 안전하다는 느낌은 못 받았고, 그리고 이제 골목에 들어갈 때 만난 현지인 분들께서도 그 어디로 가야 되는지 바로 알려주시면서 좀 뭔가 조심하라는 뉘앙스를 풍겼던 것 같아요.
사실 이 골목은 사람도 가끔 분들이 이렇게 가서 풍경이 진짜 멋집니다. 비슷해요. 사실 그냥 마을에 있는 그건데 이거 보니까 또 코코가 생각나요. 코코 영화에서도 그 어 이제 공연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이제 죽은 자의 도시로 가서 공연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에서의 콘서트장의 느낌이 난다 할까나? 이제 그런 느낌이. 지금 저기 있는 광장도 모티브가 된 것 같은데 영화에. 사실 여기 올라오기까지가 좀 힘들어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엄청 뭐 많이 팝니다. 완전 관광지라 그런지 기념품도 많이 팔고 음식도 많이 팔고 사람이 엄청 많네요. 대충 포토스팟은 저쪽인 것 같고 제가 서 있는 쪽은 그저 그렇습니다. 제가 숙소에서 만난 한국분인데 이제 그분도 추천을 받아가지고 어 이제 어떤 음식점을 저한테 추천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 음식점을 찾으려고 여기 이달고 시장을 다시 왔습니다. 어제도 왔었고 이제 오늘 다시 왔는데 그 해산물인데 엄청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
Hola. ¿Ah? Buen día, sí. No entiendo. Buen día. ¿Qué es buen día? Buen día? Buenos días. Buenos días. Adiós. Hola. Ah, este. ¿No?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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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te. Sí. Ah, ¿hay no medio? Entonces, chica, por favor.
같이 만났던 분이 그렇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빵이랑 과자 같은 걸 엄청 많이 주네요. 지금 이게 작은 사이즈거든요. 시가라고 하는데 엄청 크네요.
주는 이런 식으로 주네요. Sí. Gracias.
Deje.
Gracias. Ok. Entonces, juntos.
¿La devuelves? ¿No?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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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ara mí, no para mí.
¿No? ¿No?
<laughs>
Siéntate, por favor.
Pero esto muy bien.
No,
Sí, sí, sí. 와, 진짜 이거 원래 카드가 이런 게 안 되는데 제가 돈을 다 안 들고 왔거든요.
¿Quieres salsita para lo de llevar?
그래서 진짜 와, 어떡하지? 뭐 담보 맡기고 가야 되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카드가 된다고 나와 있네요.
De este chocolate le ponen al mole.
Ah, ah.
Este es muy bueno, este chocolate lo venden nomás en México. Muy rico.
¿Es, es, es, es diferente de como un chocolate en tienda?
Eh,
Es algo diferente.
viene así en esta presentación.
Mm.
Ese es muy rico. Lo mueles, compras el mole que ya viene enva- envasado, lo, lo, lo echas, lo pones a hervir con caldo, de ese caldo de pollo, le echas caldo, el mole y luego revuelves el chocolate, le das vuelta, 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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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sta que vaya quedando, vaya quedando y pum, ya te di.
Sí. Sí. Ah. Ah.
<laughs> Ya.
Ah, eh, sí.
Con arroz, arroz, mole, pollo, pedazo de pollo y pum.
Ah, sí, con arroz, sí. Sí. Muchos tacos en Corea, pero, l- pero el sabidor es muy diferente.
Aquí está más rico, ¿no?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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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y, muy fuerte y rico.
El taco tiene mucho sazón aquí, mucho sazón la comida.
Me gusta horcha- hor- horchata.
Ah, agua de horchata
Sí, hay una, sí, agua de horchata.
con canela,
En Corea es, es similar con 식혜, que es ah, con, con arroz también, sí.
arroz, eh, arroz.
Pero, pero no, no leche.
Mm,
Solo arroz y agua. Oh,
esa.
es, es, es.
Esa leche le pone al, al arroz, al agua y luego le pones esta leche.
Ah, entonces, ¿horchata?
Sí, y con esta y, y queda muy rica. Más rica.
Oh, grabarlo?
Combinarla, combinarlo.
No, no puedo grabarlo con mi cámara.
Sí,
Gracias, gracias.
para la horchata, para hacer agua, eh, el agua que tienes allá en, en Corea con arroz, le agregas este, le agregas esto.
Ah, ajá. ¿Con agua solo? Ah, ah.
Sí, con, y el arroz así como está, con este y vainilla, vainilla,
Vainilla, ¿qué es vainilla?
con agua, azúcar, hielos y ya.
Ah, ah.
<laughs> Y le echas tequila.
<laughs> ¿Tequila?
<laughs> Tequila,
¿Le- ¿Leche, tequila?
tequila.
Muy mal, ¿no?
Es agua loca, se llama agua loca. <laughs>
<laughs> Muy bien, muy bien.
¿Está bien, no? Te vas a llevar muchas ideas, muchas ideas.
Quizá tú necesitas llevar a Corea, entonces, sí, sí, em- em- emprender en la tienda, ¿no?
Sí, todo sí, rápido. Sí. <laughs>
Sí,
Entonces vas a Sudamérica, Sudamérica.
sí, todo Sudamérica, sí.
¿Qué ciudad, qué es más caro? ¿A dónde has ido? ¿Qué es más caro? Venezuela es carísimo. Venezuela está.
Muy caro también Venezuela.
Una amiga vino de Venezuela aquí a, a, a Guanajuato, nos visitó mi hermano.
Ajá, ajá.
Y pues como,
Entonces, Venezuela es más caro de aquí.
sí, mm, carísimo, de toda Sudamérica, Nutella,
Sí.
la Nutella.
Nutella aquí.
Esta cuesta cien, ciento ochenta pesos, ciento cincuenta pesos aquí, porque decía que cada Nutella salía diez mil pesos.
Ajá. ¿Diez mil? Oh,
Ya está. Venezuela está carísimo y Venezuela es un país rico en petróleo, es el país de los... Disfruta, disfruta.
sí, disfruta. Ah, perdón. Eh, ¿con tarjeta?
Sí, o sea, le cobras con tarjeta.
Sí,
Mucha suerte. Adiós, Rey.
sí. Gracias, gracias. Ten buen día a usted.